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왕머리 못생긴 상어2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무한의 계단 이란 게임 해볼 겁니다. 제가 이 게임 엄청 고수라서 제가 솔직히 밍모 엄청 고수거든요. 밍모가 진짜 엄청 좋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근데 밍모 안 좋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밍모의 최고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계속 올라가 봅시다. 아까부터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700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다는 거. 그러면 1000점은 무조건 갔다는 거겠죠? 네, 1000점, 뭐야 이거. 1000점은 무조건 갔다는 거겠죠. 최고 기록 여기서 밝힙니다. 자, 방금 700 엘리베이터가 있었다는 것부터 1539. 와, 무한메달을 500만 더 올라가면 찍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거 생각하고 있는데 매월 이 게임 밍모로 할까요? 아니면 소방관 밍모로 할까요? 고민이 돼요, 계속. 계속 고민인데, 고민은 기간대라서요. 고민좀, 옛날 고민중독이란 노래가 있는데 밍모 고민중독입니다, 이번엔. 밍모님, 밍모님, 뭐 해야 됩니다, 밍모님. 커스텀 뽑기 안 해. 응, 안 해, 응, 안 해, 응, 안 해, 응, 안 해. 된다. 댓글 남겨주세요, 뭐 하시면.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어린 왕자가 그 뭐였지? 밍모책 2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밍모 그거 미해소년 밍모랑 소방관 밍모는 그 책을 사야지 할 수 있습니다. 미해소년 밍모는 한 책 1권 사야지 얻을 수 있나? 너무 오래돼서 모르겠다. 까먹었다. 1권 사야지 얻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서 소방관 밍모는 2권. 2권 사면 쿠폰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1권이랑 2권 쿠폰 같은 거 들어있거든요. 그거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근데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에요. 믿지 마세요. 광고 아니라고 하지 마세요. 광고 아닙니다. 어린이 왕자가 좋은데 내가 왜 300까지 못 갔지? 왜 300까지밖에 못 간 거지? 내가 어린이 왕자 쓰는데? 내가 왜 300까지밖에 못 갔을까? 300까지밖에 못 간 이유가 있었네. 300까지 간 것도 대단한 거구나. 제가 기억이 400이었나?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몇이었지, 최고 기록? 418. 이거 뭐야, 골드 인간. 아이, 왜 유인간이야, 골드가. 골드 인간인데 뭔 유인간이야. 땡땡땡. 뭐야. 4인 역동전인데 나인 역동전이라고 돼있네. 뭐야, 이건 또. 4인 대결인데 나인 대결이라고 써있고. 나인 대결이면은 아니, 9명끼리 붙은 건가? 아, 님! 아니, 4인 대결로 돼 있네. 4인 대결. 뭐야? 복사 눈이 샌즈 눈이야! 샌즈! 복서 샌즈! 샌즈 복서. PVP 한번 가봐야 되겠구나. 히히히히. AI 둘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스킨 같은 게 없잖아. 스킨 같은 게 없으니까 AI일 리도 없죠. 아, 나 망했다, 막. 근데 그래서 이거 아셈? 바로 끝낼 수 있음. 아이고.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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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한 명 좀 빡세네. 안 해. PVP 안 해. 내가 이걸 900까지밖에 못 갔다고? 계정이야. 역시 할 것은 무한의 계단이 최고야.
엄청 난 것 같지 않아요? 엄청 잘. 아, 뭐야! 아니, 대두가 됐어. 이거 뭐야? 아니, 대두가 됐잖아. 아, 이거 뭐야? 대두 비즈니스맨이야, 좀? 아니, 대두가 됐어! 아니, 그냥 비즈니스맨 맛본 건데 대두가 됐는데요, 여러분들? 아니, 대두! 제작자! 비즈니스맨 대두로 바꿨어! 오, 심지어 말하면서 가네. 이것 봐봐. 오, 씨, 입 엄청 큰 거 킹받네, 저거. 이것이 입 엄청 큰 거 킹받네. 우와, 진짜 뭐라고 말하면서 가는 거야, 비즈니스맨. 입도 엄청 큰 거 킹받는데. 아, 진짜. 근데 오히려 더 잘 되는 느낌? 비즈니스맨이? 제일 잘 되는 느낌? 약간 그 뭐지? 밀모 캐릭터보다 더 조금 더 잘 되는 느낌? 나 미션 성공했어, 나? 안 되는 거였어. 오케이. 아, 뭐야, 만우절 업데이트예요? 아니, 그렇다고 대수로 만들어버리는 건 좀. 아, 잠깐만요. 머리카락이, 뭐지? 저 머리카락이 왜 안 떠지지? 아, 설마. 저 머리카락 이렇게 만든 거야, 만우절 이벤트? 일부러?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아, 왠지 그런 이게 17분 지나고 그냥 그림판으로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 대두로 만들어놓고. 아, 진짜 이거 무슨 이벤트 준비하려는 거야, 뭐 하는 거다니. 대두로 만들어놓고 이 비즈니스맨을 감히. 근본 캐릭터 비즈니스맨을 감히 대두로 만들어. 못 참겠다. 대두머리가 나가지. 너 나빠서 제작자 나빠서 너 나빠서 제작자 나빠서 너 나빠서 제작자 나빠서 너 나빠서 내놔 너 나빠서 제작자 나빠서 너 나빠서 제작자 나빠서 너 나빠서. 이게 뭐야? 움직이면서 비즈니스맨 말하는 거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야? 너 나빠서 나 제작자 나빠서 너 나빠서 제작자 나빠서.
아, 이거 많이들 패치한 것 같아요. 뭐야. 바니걸은 그냥 작아져 있는데. 아, PC방에서
I love you.
뭐야. 작아져 버렸다. 바니걸, 이거 떡볶이보다 더 작은데? 안 돼, 떡볶이한테 먹히면 안 돼. 우와가. 바니걸 달려. 바니걸 달려. 야. 와, 이게 이제 보니까 바니걸이었어. 유명한 녀석들만 된 것 같지 않아요? 약간? 그러니까 보안관이지. 보안관이죠. 보안관은 엄청 유명하잖아. 아, 아니, 보안관 이 사람들 유명한데 왜 안 해주셨지? 진짜, 근데 복사는 무조건 각이다. 복사야, 넌 이제부터 무조건 각이다. 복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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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야. 이리 오거야, 복사야. 복사야, 나한테 오거야. 넌 이제부터 나한테 밥을 못 주게 될 거다. 하하, 하하. 보안관 이거 엄청 높아서 엄청 유명한 녀석인데 왜 안 해주셨지? 그냥 죽일게요. 복사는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복서. 네, 일단 복서. 자, 복서 한번 있어야 된다, 복서야, 넌. 뭐야! 거인이 돼버렸네, 이제. 근데 이펙트는 작음. 이펙트는 작은데, 크기는 엄청 큰. 임팩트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아. 야, 나도 모르게 계속 달리게 된다. 복서 펀치, 펀치, 펀치. 일단 다시 짝 꼬맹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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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거인이다, 이게 바로. 이때는 복서의 크기를 보면 안 되거든. 이펙트를 봐야 돼, 이펙트. 이펙트. 아니어도 이펙트랑 똑같았다. 복서도 이펙트랑 똑같아야 돼. 봐봐, 이펙트 보니까 엄청 좋다, 지금. 이펙트 보니까 엄청 좋아요, 지금 이게. 이펙트 보니까 한 번은 순식간에 이겨봤죠. 이제 곧 이펙트가 사라질 때도 있기 때문에 이펙트 싸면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펙트가 사라졌죠, 지금. 이때부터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아, 이펙트를 잘 봐야 되는데, 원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뭐, 바뀐 점은 없나?
흰동이 흰동이 아니에요? 진짜. 누르면 안 돼요. 내려가는 버튼. 아니, 무한의 계단 이런 걸 준비하다니. 왜냐면 지금 이거 올라가는 버튼이 내려가는 버튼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무슨 짓이지? 심지어 이거 방향키가 위아래로 돼 있어. 옆은 왼쪽이랑 옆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뭡니까 진짜? 네? 네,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만우절 패치 다 알아봤습니다. 네, 아니 투명인간도 있는데 투명인간은 제가 없어가지고 플레이를 못 해봤고요. 아쉽게. 네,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빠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